각오해라! 받아라!
어림없다.
dudupopto이.
공격!
내 차례군.
감히. 어림없다. 받아라.
엽! 이럴 수가! 변신! 혼내주마!
이제 시작이다!
각오해라! 변신!
가소롭군.
으아!
맙소사!
Oops. 도와줄게.
웃기는군.
어?
말도 안 돼!
말도 안 돼.
받아라! 간다!
어림없다.
가만두지 않겠어! 한 번 더!
저게 뭐지? 소환! 각오해라! 받아라! 이제 끝이다.
혼내지 마. 간다. 각오해라.
용서하지 않겠다.
그렇게는 안 되지! 받아라!
이야! 좋았어. 받아라! 유후.
이제 끝이다.
해냈다. 훌륭해.